농군 60년 김용기 선생을 찾아 차를 내린 곳은 강원도 원주시에서 남쪽으로 60리 떨어진 원성군 신림면 용암리 제2 가나안 농군학교 농장이었습니다. 농장 어느 한 구석 김 선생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는 듯 15만 평 제2 가나안 농장은 땀과 정성의 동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태어나서 아직 커피 한 잔 안 마셨고 담배 한 대 안 피워보았고 술 한 잔 안 마셔보았다는 김 선생은 새벽 4시에 시작하는 1시간의 기도가 건강의 비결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지금 이 방은 선생님께서 평소 거처하시는 방인 것 같습니다.
네.
평소에 <coughs> 집필도 여기서 하십니까?
네, 여기서입니다.
또 다른 어떤 일을 하십니까?
먼저 책 읽고, 네, 여기서 자고 거처한 거실이죠.
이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이 관저는 제일 북쪽에 위치한, 그러니까 높은 데 위치한 데인데, 여기서 집필하시고 또 평소에 밖으로도 전화 연락이라든가 이런 게 가능합니까?
아, 그러면요.
네.
전화가 두 대나 있습니다.
네.
네.
찾아오는 분도 가끔 있고.
네, 네, 네. 그러면요.
선생님은 아주 일찍부터, 어릴 때부터 농민운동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또 일본 외정 때는 외경으로부터 박해를 받은 것으로 저희가 그 전기를 읽었습니다마는, 언제부터 몇 살 때부터 이 농민운동에 또 교회 일을 보셨는지.
일찌감치 나선 심이죠. 네. 내가 14살 때, 네, 14살 때, 윤봉길 의사 있지 않습니까?
네.
그가 나보다 4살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의사가 거진 같고, 그래서 그는 18살 때 상해로 김구주석을 따라간다고 가고, 나에게는 이제 내가 나이가 어리니 국내에서 독립운동 연락 책임자가 되라 그러고 해줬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많은 저서도 남기고 있고 지금 제가 세계사에 조명해본 우리 조국 영광된 내일을 위하여 이런 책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책을 많이 저술하셨죠?
10권을 썼습니다.
10권.
네.
네, 여기 지금 이것이 가난이다 있습니다만은 이 책들의 가장 기둥이 되는 줄기를 간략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네. <clears throat> 우선 우리 인생이라는 바탕을 찾아야 되니까 우주 만물 누가 창조하였으며 창조한 이유가 무엇이며 만물 중에 특별히 왜 사람을 만들어서 만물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거느리고 처리할 수 있는 특권을 준 이유가 무엇이며 선과 악에 대한 구분은 왜 두었으며 선의 결과는 어떻게 되며 악의 결과는 어떻게 되며 인생이 언제 어디서 시작이 돼서 이 세상에 어떻게 와서 무엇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서 어떻게 됐냐 하는 것을 결론 지는 것이 내 책의 줄거리가 됩니다.
네. 요즘 보도를 보면은 이 사회가 좀 혼탁스럽다는 생각을 안 하시는지요?
예, 그렇게 생각이 되죠. 네. 자, 이상은 좋은 이상을 가지고 좋은 말을 많이 하고 표를 좋은 걸 다 내걸지만은 그것이 이제 행동으로 움직이지 아니하니까 그저 말에 그치고 또 표에 그치지 실생활로 움직여야 될 텐데, 문제는 이제 말할 시대는 지나갔고 행동으로 움직여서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 국민의 전체가 돼야 되겠는데 그것이 좀 문제가 있어서 걱정입니다. 이 안에 사관학교, 사관이란 말은 지휘자란 말인데 육해공군은 외적을 막는 데 필요하지만 이 빈공을 막는 육해공군 가지고 안 되었거든요.
농군사관학교. 네. 네. 네.
그래서 농군이라는 것은 농사농자 무리군자인데 그걸 고쳤습니다.
네.
네. 군사군자로.
네.
군사란 적을 싸워서 이긴다는 건데 이 빈공을 싸워 이겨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외적은 현대 무기로 막지만 이 빈궁이라고 하는 것은 쌀까모 콩까모 때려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의 직업이 주업이 농업인데 식량이 모자란다는 건 잘못되는 거거든요.
네. 부끄러운 일이죠.
네.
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사관학교를 또 하나 창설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 시간 이제 오전에는 또 무슨 일을 하십니까?
이제 학교가 3시 시간 그 강의를 나옵니다. 네.
강의를 하시고 지금도 강의를 하십니까?
네, 그러면요.
요즘도?
하루 4시간 꼭 합니다.
네. 몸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까?
아직은 무리가 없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오후에는 이제 그 작업 시간이 있는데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작업을 또 직접 지도하고.
작업을 하시고 농사일도 하십니까?
네, 그러면 네.
네.
이 안에 과수원이 있습니다.
네.
네. 뭐 남의 나라 본받을 건 아니지만 일본에 가서 보면요, 일본 사람은 한 군데서 장사를 하다가요, 미치든지 이가 남든지 10년을 하자고 떠나질 않아요. 네. 떠나지 않습니다. 그게 10년을 해봐서 안 되면 떠나요. 우리나라 사람은 여기서 조금 하다 여기서 조금 하다 요거도 요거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시간 걸리고 성공하는 예가 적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에게 이제 간곡히 부탁하는 것은, 예, 이 땅은 났으니 말이야. 뚜렷한 뭘 하나 망으로 놓고 가야 될 건 아니야. 그래. 뭐든지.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네. 기회주의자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우그로 사람이 많지만 정말 인간을 찾으려면 찾을 수 없습니다. 네. 쉽게 말한다고 하면요, 어느 회사에 사원 하나 뽑는다 하더라도 말이야, 쓸 사람 뽑기 어렵습니다. 네. 공장에서 직공이나 하나 올바른 사람 뽑때도 얼른 뽑기 어려워요. 그대로. 네. 즉 그러니까는 여기 오늘 공부하신 여러분의 간곡히 부탁하는 것은 몽창 우리 100여 명 전체가 쓸모 있는 여러분이 되자고 말이에요. 가정에서 쓸모가 있고 이웃에 쓸모가 있고 이 국가에서 쓸모가 있고 어디다 쓸모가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쪼록 한 길을 걷고 난 사람이라는 명분을 그치지 말고 사람으로 바로 해야 되겠습니다. 네.